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오늘은 늦었지만 엄나무 전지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엄나무를 키우는데 털엄나무를 한 열다섯 그루 정도 있고요. 큰 나무, 나머지는 민엄나무, 그리고 장아찌용으로 가는 잎 엄나무도 있습니다. 오늘은 정화 부분, 여기 부분 있죠. 정화라는 게 다른 거 없어요. 가지가 있으면 가장 큰 부분 있죠. 그 부분을 수확하고 나서 이 가지치기를 바로 해줘야 되거든요. 가지치기를 바로 해주는 건요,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. 여기 보시는가요? 여기서 제가 여기를 톡 자르잖아요. 그럼 여기서 아, 더 이상 영양분이 올라가지는 못하니까 여기서 가지를 형성합니다. 그렇게 엄나무 같은 경우는 가지치기를 해줘요. 이렇게 한 개를 잘라주면요, 보통, 보통 두 개 정도가 올라옵니다. 그 해 올라오고 겨울을 납니다. 그리고 나서 내년에 다시 요 큰 부분, 정화 부분이 크게 올라오거든요. 요렇게 가지수를 늘립니다. 보통 한 나무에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한 스무 개에서 한 스물다섯 개 이런 정화 부분이 나와야 돼요. 그래야지 그 한 나무에 한 이만 원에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의 수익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어린 나무를 심었다고 해서 너무 아깝게 생각하시면 엄나무 농사는 망칩니다. 모든 나무가 그렇듯이 강전정을 해줘야 됩니다. 강전정. 강전정을 해줘야지 가지 말아야 될 곳에 영양분이 가지 않고 딱 가야 될 곳만, 가야 될 곳에만 영양분이 형성이 돼서 가지가 생기고 상품성 있는 게 나옵니다. 그래서 각 엄나무를 자름에 있어서 이렇게 꼭 굳이 이렇게 자를 필요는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높이를 맞추려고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. 이 나무 같은 경우는요, 제가 외목대로 키워버렸어요. 항상 이렇게 여기 보시면 블루베리 하우스 있죠. 블루베리 자체가 대부분 외목대다 보니까 이 버릇이 생겼어요. 모든 나무를 외목대로 키워야 된다. 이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이 엄나무도 옆 가지를 다 잘라버리고 외목대로 키웠는데 실수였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만큼 컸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자르지 않고 여기 쭉 잘란 부분 있죠. 제가 이렇게 키우다가 자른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분지가 있죠. 세 분지, 세 개의 가지가 형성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서 한 뼘 놔두고 다 잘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요, 요 세 나무가 또 비슷해 보이죠. 요걸 키를 맞추려고 한 게 아니에요. 저것도 외목대로 키웠고 요것도 외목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부분 있죠. 요, 요 엄나무, 요 엄나무는 보시다시피 밑에 밑둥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, 지면에서 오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되고 여기서 분화가 됐습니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, 이 큰 나무를 자르기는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. 자, 보세요. 간단해요. 한 뼘. 이 한 뼘이란 기준이요, 꼭 한 뼘 한 뼘 하라는 게 아니고 한 뼘 사이에 보통 눈이 가지가 형성될 수 있는 가지가 이렇게 한 두 개에서 세 개가 된다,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영상을 찍는 분들이 한 뼘 정도에서 다 잘라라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한 뼘 사이에 가지를 형성할 수 있는 요런 눈이 있기 때문에 한 뼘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자 보세요. 여기 한 뼘 이렇게 잘라 버릴 겁니다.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톡, 아이고, 잘라 버리면요, 보통 여기서 하나 나오고 여기서 하나 나옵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나오고 나오고 보통 두 개가 나와요. 보통 두 개가 나오는데 가끔씩 뭐 선행을 많이 쌓으신 분들은 <laughs> 세 개씩, 정말 하나님 자식이면 한 네 개, 다섯 개씩, 다섯 개는 오버하고 한 네 개 정도 올라오는 것도 봤습니다. 어쨌거나 보통 한 두 개라고 보시면 돼요. 이 나무도 너무 어리죠. 너무 작죠. 이 작다고 <laughs> 이걸 계속 놔두면 안 돼요. 여기서 분화가 하나 됐죠. 이렇게 분화가 여기 딱 보면 분화가 됐습니다. 요 어린 가지는 살려버리고 요거를 잘라 줄 겁니다. 여기를 톡 잘라주면 분명히, 아이고, 요거는 죽은 가지네요. 분명히 여기서 한, 한 가지 나올 거고 여기서도 하나 두 개 나올 겁니다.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고요. 자, 요게 앞에 보이는 요 나무들이 다 털엄나무고요. 밭에 심어진 털엄나무, 저 위에 엄나무를 뿌리가 나오면서 묘목이 형성된 게 있거든요. 그거를 밭에 옮긴 거예요, 요것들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사람들이 한때 유행을 했죠. 엄나무, 민엄나무. 그래서 아, 나도 저거 한번 사봐야지 라고 해서 산 게 이 민엄나무입니다. 보통 일반적인 엄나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시가 다 있잖아요. 가시, 가시. 하지만 민엄나무는 말 그대로 민자라요. 민자. 가시가 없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수확하기 좋다, 뭐, 뭐 그런 장점을 가지고 비싸게 묘목이 팔린 거예요. 근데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큰 농사를 짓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, 자급자족 플러스 제 뭐라고 해야 되죠? 용돈 이상은 벌기 때문에 느낀 거예요. 뭐 블루베리든 아로니아든 뭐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뭘 수확할 때 조금은 다칠 수가 있어요. 크게 다치는 게 아니고 뭐 찔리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솔직히 뭐 다른 데 일하러 보러 갈 때 남의 돈 버는 거 않잖아요. 그래서 가, 일하다가도 살짝 끓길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이걸 가지고 굳이 이걸 그 수확하기 편하다는 그 그거 하나만으로 비싼 묘목을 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여러분 혹시 묘목을 판매하시는 분들 저 욕하지 마세요.
자, 요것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좀 안 잘라줬어요. 좀 바쁘다 보니까. 여기도 한 뼘, 간단해요. 한 뼘, 한 뼘, 한 뼘의 법칙으로 잘라, 잘라주면 돼요. 이것도 한 뼘. 이렇게 잘라주면 분명히 여기에서 하나 나오고 여기서 하나 튀어나올 겁니다. 이렇게 가지를 계속 늘려야 돼요. 이 부분은 저도 신경을 못 썼죠. 여기는 어떻게 할까요? 저는 생각 같았으면 여기를 잘라 버릴 거예요. 여기를 잘라 버리면 분명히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나무가 뭐 지저분하게 나는 걸 싫어해요. 그래도 어느 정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잘라 갖고 이렇게 분지를 만들어요. 그게 농장을 만듦에 있어서, 형성을 함에 있어서 좀 보기 좋아요. 물론 이렇게 맨 밑에 부분, 이 부분을 잘라 버리면 뿌리에서 이렇게 막 올라옵니다. 그러면 다 수확은 가능한데, 개인적으로는 뭐 결론적으로 한 사, 오 년 되면 뭐 정화수를 계속 늘리다 보면 비슷해지는데, 초기에는 분명히 생산성이 많을 겁니다. 하지만 농장이 좀 더러워 보인다는 거, 지저분해 보인다는 거. 그래서 여기까지는 안 자르고 저는 한 요 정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르고 여기를 잘라 버릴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분명히 이렇게 하나, 두 개, 세 개 나오면 감사하고 두 개 정도는 나올 거예요. 분명히 올 여름 영양분 쭉쭉 당기면서 한 두 개는 분명히 나올 거예요. 안 나오면 저 고소해도 돼요. 요것도, 아, 이거는 작년에 태풍이 와갖고 막 쓰러졌는 걸 갑자기 세우다 보니까 이 죽은 가지가 있어요. 이런, 이런 거는 좀 잘라줘야 되죠, 당연히. 이런 거는 다 죽은 가지들은 좀 잘라줘야지 보기도 괜찮죠. 이런 거 잘라주고, 자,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는 잘라준 거에서 이렇게 한 개 나온 거죠. 그 나머지 부분을 잘라줍니다. 이렇게 다 잘라줘요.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주면 보기는 엉성해 보일지언정 나중에 수확이 많아집니다. 그리고 또 나무 자체도 괜찮아 보이고요. 요거는 미음나무입니다. 미음나무. 자, 이것도 미음나무인데 여기는 밑에 두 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살려두고 요 큰 가지 부분 있죠. 여기에서 갈라진 부분, 요 갈라져 있죠. 여기, 여기 세 갈래, 여기서 한 뼘 요렇게 잘라버리고, 얘도 여기서 잘라버리고, 얘도 여기서 잘라버립니다. 네, 요렇게 이렇게 엄나무를 다 전제하면 돼요. 이렇게 보시죠. 여기 쭉 보이는 요 엄나무들 다 요런 식으로 다 자를 거예요.
어느 순간에 엄나무가 고개를 팍 숙였죠. <laughs> 너무 많이 잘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 두릅나무와 엄나무는 자르면 자를수록 수확이 늘어난다. 요 법칙을 꼭 기억하시면 농사 짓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아깝다고 생각할수록 농사는 망치는 거고요. 아끼면 뭐가 된다? 똥 된답니다. 엄나무 같은 경우. 네, 오늘은 이렇게 엄나무를 전지하는 걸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. 물도 많이 드시고, 농사 짓는 분들 물도 좀 많이 드시고, 한낮에는 조금 쉬었다가 이렇게 작업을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갈티였습니다.